성석배 기하께서는 사단법인 한국연극협회 대구협회 회장으로 2월 20일 한국예총 대구광역시연합회 해주시겠으며 임명되는 수상자께서는 단상 앞으로 나와 2016년 10
예, 반갑습니다. 오늘 오다 보니까 차가 굉장히 많이 밀립니다. 평일 지금 드립니다. 제가 올해만 강조하는 것일 뿐만 아니라 써서 일하겠다는 그런 의지를 담았습니다. 저는 지난 3년 동안 이런 신념과 원칙을 가지고 예총을 위해서 열심히 일해 왔습니다. 물론 부족한 점, 또 후회되는 점, 미비한 점이 없잖아 있습니다만은 또 대구예술제는 10개 협회 우리 회장님 이하 회원님들 도움으로 100여 명의 대구의 미래고 대구 예술의 꿈 돌아계셨다 생각이 됩니다. 더욱 알차게 또 행사를 더욱 확대해 나가는데 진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특히나 국제교류 부분에 좀 더 다변화를 할까 합니다. 지금은 그리고 베트남 호치민, 우즈베키스탄 이쪽하고 지금 협의 중에 있습니다. 문화적 소통이 가능한 나라 도시와 한 두 개 정도는 원래 가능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2017년 대구예총의 모토는 치열한 작가 정신으로 대구 한류를 만들어내자로 이렇게 정했습니다.
회의 진행 사항과 토의된 내용을 회의록에 기재하였으므로 회원님들께서 동의해 주신다면 유인물로 게시하고자 합니다.
2016년 12월 28일에 본회 사무실에서 일반 행정, 사업, 회계 등 전반에 대한 감사 결과 사업과 예산 집행이 적합하게 이루어졌음을 먼저 보고를 드리고 또 이에 감사 의견 몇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2016년은 예총과 본협회의 노력으로 대구 예술인의 존재감이 예년에 비해 많이 높아진 한 해였습니다. 대구 예술제에서 예술인들의 단합된 모습을 보여주었으며 대구 예술인 한마당 축제에서는 예술인들의 소통과 화합의 장을 펼쳤으며 많은 예술인들이 모인 자리에서 진행된 대구 예술상 시상식은 우리 예술인들의 자부심과 긍지를 갖게 하였습니다. 또한 대구 청소년 예술축제를 통해 대구 예술 꿈나무들의 미래를 격려하였으며 국제교류를 몽골과 청주로 확대시키는 등 대구 예술인의 자부심과 긍지를 더 높였습니다. 주기를 빌며 감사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설명 일단 쭉 드리고 그 다음에 토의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그럼 2017년 사업계획 및 예산안에 대해서 책자 순서대로 보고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대구예총 28차 정기총회입니다. 예술 한마당으로 대구 경북 예술인들의 축제장으로 진행되어 왔습니다. 2017년에는 9월 중 대구에서 공연 중심으로 열립니다. 이상으로 2017년 사업계획 보고를 마치고 2017년도 예산안을 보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대구 예총 발전을 위해 좋은 의견이나 혹은 건의사항 있으시면 기탄 없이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12년도에 한중일 프로그램입니다.